에스겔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 거룩하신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문은 일하는 엿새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고 군주는 바깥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벽 곁에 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군주는 문 통로에서 예배한 후에 밖으로 나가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 것이며 이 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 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안식일에 군주가 여호와께 드릴 번제는 흠없는 어린 양 여섯 마리와 흠없는 숫양 한 마리라. 그 소제는 숫양 하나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니라. 초하루에는 흠없는 숫송아지 한 마리와 어린 양 여섯 마리와 숫양 한 마리를 드리되 모두 흠없는 것으로 할 것이며 또 소제를 준비하되 숫송아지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에도 밀가루 한 에바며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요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군주가 올 때에는 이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오고 나갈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그러나 모든 정한 절기에 이 땅 백성이 나 여호와 앞에 나아올 때는 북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하는 자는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북문으로 나갈지라. 들어온 문으로 도로 나가지 말고 그 몸이 앞으로 향한 대로 나갈지며 군주가 무리 가운데에 있어서 그들이 들어올 때에 들어오고 그들이 나갈 때에 나갈지니라. 명절과 성회 때에 그 소제는 숫송아지 한 마리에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 한 마리에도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만일 군주가 자원하여 번제를 준비하거나 혹은 자원하여 감사제를 준비하여 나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그를 위하여 동쪽을 향한 문을 열고 그가 번제와 감사제를 안식일에 드림같이 드리고 밖으로 나갈지며 나간 후에 문을 닫을지니라. 아침마다 일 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번제를 갖추어 나 여호와께 드리고 또 아침마다 그것과 함께 드릴 소제를 갖추되 곧 밀가루 육분의 일 에바와 기름 삼분의 일 힌을 섞을 것이니 이는 영원한 규례로 삼아 항상 나 여호와께 드릴 소제라.
이같이 아침마다 그 어린 양과 밀가루와 기름을 준비하여 항상 드리는 번제물로 삼을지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군주가 만일 한 아들에게 선물을 준즉 그의 기업이 되어 그 자손에게 속하나니 이는 그 기업을 이어받음이거니와 군주가 만일 그 기업을 한 종에게 선물로 준즉 그 종에게 속하여 희년까지 이르고 그 후에는 군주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군주의 기업은 그 아들이 이어받을 것임이라. 군주는 백성의 기업을 빼앗아 그 산업에서 쫓아내지 못할지니 군주가 자기 아들에게 기업으로 줄 것은 자기 산업으로만 할 것임이라. 백성이 각각 그 산업을 떠나 흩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곁 통행구를 통하여 북쪽을 향한 제사장의 거룩한 방에 들어가시니 그 방 뒤 서쪽에 한 처소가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제사장이 속건제와 속죄제 희생제물을 삶으며 소제제물을 구울 처소니 그들이 이 성물을 가지고 바깥들에 나가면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이니라.
하시고 나를 데리고 바깥들로 나가서 나를 뜰 네 구석을 지나가게 하시는데 본즉 그 뜰 매 구석에 또 뜰이 있는데 뜰의 네 구석 안에는 집이 있으니 길이는 마흔 척이요 너비는 서른 척이라. 구석의 네 뜰이 같은 크기며 그 작은 네 뜰 사방으로 돌아가며 부엌이 있고 그 사방 부엌에 삶는 기구가 설비되었는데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삶는 부엌이니 성전에서 수종드는 자가 백성의 제물을 여기서 삶을 것이니라.
하시더라.
일 절에서 십팔 절 매일 드리는 제사와 군주의 기업. 성전에서는 매일 아침마다 번제물과 소제가 바쳐져야 했습니다. 그러한 제사가 드려질 때마다 왕도 백성과 함께 성전 중문의 안쪽까지 들어와 제사장이 제사를 수행하는 것을 보며 하나님을 경배해야 했습니다. 왕은 백성의 대표적 위치에 있는 사람으로서 제사 행렬의 맨 앞에서 백성을 인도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거룩한 제사장이 아니었기에 성전 중문의 안쪽을 넘어설 수는 없었고 백성을 다스리고 이끌지만 경배의 대상이 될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성전에서 드려지는 제사의 모든 규례는 왕이 아닌 성전의 거룩성과 제사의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십육 절에 백성을 다스리는 군주의 기업이 다른 사람들처럼 보존되어야 한다는 것은 그 기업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업이기도 하지만 왕이라고 해서 받은 것 이상으로 기업을 늘리지 않고 받은 기업을 잘 유지하여 후손들에게 그대로 전수해야 함을 의미하는 규정입니다.
신하에게 기업을 줄지라도 희년이 지나면 다시 그 땅은 왕의 기업이 됩니다. 왕이라 할지라도 희년의 하나님, 자유의 해방의 하나님의 명령과 주권과 보호 아래 있는 피조물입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 성전 부엌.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절기를 알려준 천상의 존재는 환상을 통해 에스겔을 데리고 북쪽에 있는 제사장의 거룩한 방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방의 서쪽에 있는 성전의 부엌으로 인도합니다. 그곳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드린 제물을 삶는 곳이었습니다. 성전의 부엌이 성전 안뜰과 연결되어 있던 이유는 백성이 드린 제물을 성전 바깥들로 가져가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백성이 가져온 제물은 하나님 앞에 바쳐진 순간 거룩한 고기로 구별되었으며 오경에서는 이 거룩한 고기를 부정한 자가 먹거나 만지면 화를 입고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경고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아예 장소를 구별하여 자신의 백성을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세워질 새 성전에서 무엇보다 거룩함이 회복되길 원하셨습니다. 구별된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 영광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할 의무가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거룩함을 원하시는 주님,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가 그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하여 부단히 애쓰게 하시고 또한 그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하여 늘 기도하며 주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하되 그 선을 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그 경계 안에서 참된 평안과 감사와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거룩함을 이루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